내 마지막은 피로 기록됐다. 천사백오십육 년 한성. 몇몇 사람들이 울부짖는 모습이 보인다. 나는 살아있는 채로 곧 죽을 것이다. 대역죄인 성삼문, 능지처참에 처한다. 세종에 의해 스물다섯의 집현전 학사로 임명되었다. 그리고 어느 날 세종은 말한다. 백성이 말하고자 하여도 글이 없어 뜻을 펴지 못한다. 그렇게 훈민정음 창제가 시작됐고 나 또한 그 과정에 참여했다. 모두 찬성한 것은 아니었다. 집현전의 일부는 사대의 질서, 큰 나라인 명나라를 섬겨야 한다면서 새 문자의 창제를 반대했지만 나는 세종의 결정을 따랐다. 세종이 죽자 그의 아들 문종 옆에 섰다. 문종이 죽자 문종의 아들 단종 옆에 섰다. 천사백오십삼 년 계유년. 세조는 그 밤을 정당화하기 위해 이름을 붙였다. 난을 평정했다는 뜻 계유정난. 그리하여 천사백오십오 년 단종으로부터 왕위를 이어받은 수양대군은 세조가 된다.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 왕이 살아있는데 숙부가 왕이 되는 나라. 이건 적장자의 왕위를 빼앗는 것이 아닌가? 입 밖으로 차마 내뱉지 못했다. 말할 수 없는 분노가 속에서 계속 치밀어 올랐다. 그 분노는 나를 움직였다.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동료들을 모으기 시작했다. 박팽년, 이계, 하위지, 유성원, 유응부, 그리고 나까지 여섯. 그러나 세조는 이미 군권을 쥐었다. 정면 승부? 말이 안 된다. 그러던 중 명나라 사신이 온다는 소식이 들렸다. 사신을 맞이하는 연회. 왕이 나온다. 공식 자리. 궁 안. 기회가 될 수 있었다. 궁 안에서 왕에게 닿을 수 있는 칼. 그 칼을 들 수 있는 자리. 왕의 근접 호위 별운검. 그렇게 천사백오십육 년 거사의 목표가 정해졌다. 드디어 거사 당일 명나라 사신은 도착했고 창덕궁에서 연회가 시작됐다. 별안간 세조는 전각 안이 좁다면서 별운검을 들이지 말라 했다. 이게 무슨 일인가? 거사는 끝내 실행되지 못했다. 그리고 다음날 나는 잡혔다. 그리고 의금부로 끌려갔다. 죄명은 세조 암살 모의 단종 복위 시도였다. 처자식을 들이밀며 회유와 고문을 반복했다. 세조를 임금으로 인정하겠느냐? 끝까지 세조를 임금으로 인정하지 않았다. 내 임금은 단종뿐이다. 변명하지 않았다. 천사백오십육 년 한성. 형은 능지처사. 집행은 거열이었다. 그렇게 내 생을 마감됐다. 상상인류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흥미로우셨나요? 다음 이야기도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